자, 오늘은 십 진수를 이진수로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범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빠른지. 자, 난수생성 사이트라는 것을 검색을 해서 구글에서 최소값과 최대값을 일과 백으로 설정하고 생성을 누르면 이렇게 숫자가 계속 바뀝니다. 이 중에서 제가 숫자를 선택해서 이진수로 빠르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이 나왔네요. 자, 구십을 가지고 한번 어떻게 이거를 이진수로 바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구십이라는 십 진수를 가지고 이진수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저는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이렇게 밑줄을 긋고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네, 하고 나서 저는 이렇게 숫자를 쓰죠. 그러면 구십에서 육십사를 빼면은 육, 어, 이십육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영이 되, 되겠고, 십을 빼면은 네, 이십육 빼기 십육이니까 십이 되, 되겠죠. 그러니까 일, 일, 영, 영이 되겠네요. 네, 제가 쓴 답은 바로 구십에 대한 이진수 일, 영, 일, 일, 영, 일, 영입니다. 자, 이게 맞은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보면은 십 진수 이진수로 붙여봤죠. 여기서 구십 입력하고 이진수로 변환을 하게 하면 네, 일, 영, 일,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일, 영, 일, 영 맞는지 봐볼게요. 일, 영, 일, 일, 영, 일, 영, 일, 영, 일, 일, 영, 일, 영 맞네요. 자, 이렇게 제가 구십을 이렇게 빠르게 이진수로 계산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반드시 알아야 될 개념이 바로 가, 중, 치 라는 개념입니다. 이 가중치는 각 자리에 곱해지는 수치입니다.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칠백칠십칠이라는 십진수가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죠. 자, 얘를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칠 곱하기 백 더하기 칠 곱하기 십 더하기 칠 곱하기 일이 됩니다. 분명히 같은 숫자 칠칠칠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있는 칠과 여기에 있는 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칠이 각각 그 무게가 다릅니다. 그 무게를 달리하는 게 바로 가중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기는 일의 자리라고 부르죠. 그래서 일을 곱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긴 십의 자리라고 부르죠. 그래서 십을 곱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백의 자리라고 부르죠. 그래서 백을 곱합니다. 이 일, 십, 백 이것들이 바로 가중치라고 불리는 것들입니다. 십진수에서의 가중치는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전 단계에서 곱하기 열 배가 된다는 거죠. 표현할 수 있는 그 값의 범위가 열 배 증가했다는 겁니다. 그 전 단계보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곱하기 정확히 열 배죠. 왜? 그 전 단계보다 한 칸이 더 늘었으면은 표현할 수 있는 값이 열 배가 늘었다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나요? 자, 이 가중치라는 개념은 이진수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자, 여기 일, 일, 일. 이것은 이진수입니다. 같은 일이 있어요. 그런데 얘를 전개하면 이 일 곱하기 이의 이승이 되고요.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일승이 되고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영승이 됩니다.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이죠. 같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자리에 따라 그 무게가 다릅니다. 가중치가 다르기 때문이죠. 이진수에는 이진수니까 이 전 단계인 가중치보다 곱하기 두 배만큼이 늘어납니다. 그 가중치가요. 자, 여기 있는 가중치도 곱하기 두 배만큼 늘어납니다. 그래서 보면은 얘는 일의 자리가 되는 거고, 얘는 십의 자리가 아니라 이의 자리가 되는 거고, 얘는 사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그 뭐뭇의, 뭐뭇의 자리라고 불리는 것들이 그 앞에 뭐뭇의 자리라는 앞에 있는 수가 바로 가중치를 의미하는 것이죠. 제가 십진수를 이진수로 고칠 때 가장 먼저 했던 방법이 바로 각 자리에 가중치를 미리 써놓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계산하기가 쉬우니까요. 아까 십진수 구십이었습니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진수로 고쳤느냐? 저는 먼저 가중치를 쓰죠. 그럴 때 자주 사용하는 기법이 저는 이렇게 밑줄을 긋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성향이니 여러분 취향에 맞게끔 쓰면 됩니다. 여기는 일, 그리고 두 배니까 이, 여기는 두 배니까 사, 여기는 이전에 두 배니까 팔, 그리고 팔의 두 배는 십육이죠. 그 다음에 삼십이의 자리가 되겠고, 이건 육십사의 자리가 되겠네요. 이건 백이십팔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이 구십을 넘지 않으면서도 가장 큰 수로 찾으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만약에 백이십팔이 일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구십을 넘어버리니까 그 수는 올바르게 표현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영이 되는 겁니다. 앞에는 볼 것도 없겠죠. 뭐 이백오십육은 더 볼 것도 없겠고 백이십팔부터 일단 영이니까 앞에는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럼 육십사는 어떻죠? 구십을 넘지 않으면서도 가장 큰 수죠. 자, 그러면 이 육십사를 빼줍니다. 구십을 구십에서 표현할 수 있는, 표현해야 되는 그 구십에서 육십사를 뺍니다. 그러면 이십육이 남겠네요. 자, 그러면 이때 바로 나머지 육십사를 제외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육을 표현하면 됩니다. 이십육을 표현하면 되겠죠. 왜? 육십사 더하기 이십육은 구십이니까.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 이십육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십육이니까 여긴 영이 되겠죠. 이십육을 넘어버리니까. 그런데 여기는 일이 되겠네요. 왜? 이십육을 넘지 않은 가장 큰 수가 십육이니까 이십육에서 십육을 뺍니다. 그러면 십이 남죠. 나머지 부분인 여기서 여기까지가 바로 이 십을 표현해주면 되는 겁니다. 왜? 여기 십육하고 일인 십육하고 육십사하고 십을 더하면 구십이 표현이 되니까요. 자, 그러면 십을 넘지 않는 수인 여기가 팔이 일이 되겠죠. 그러면 십에서 팔을 뺍니다. 그럼 이가 남겠죠. 자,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를 표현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이가 되겠죠. 나머지는 영으로 쳐야지 바로 여기 팔 더하기 이가 십이 되는 거겠죠. 이가 되나요? 바로 이런 방식으로 저는 영, 일, 영, 일, 일, 영, 일, 영이라는 이진수를 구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빠른 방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구십이 주어졌어요. 다시 똑같은, 똑같은 숫자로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가장 제가 먼저 하는 게 이렇게 가중치를 넉넉하게 적어놓고 일, 이, 여긴 이의 자리, 여기는 두 배니까 사의 자리, 여기는 팔의 자리, 십육의 자리, 삼십이의 자리, 육십사의 자리, 여기는 백이십팔의 자리가 되겠네요. 그 중에서 구십을 넘지 않은 가장 큰 수가 육십사가 되겠네요. 이게 넘어버리니까. 그러면 구십에서 육십사를 빼면 뺍니다. 그러면 이십육이 남겠죠. 근데 이십육으로 삼십이 표현이 되나요? 넘어버리죠. 그러니까 영이죠. 그런데 이십육으로 십육 표현 가능하죠. 그러는 순간 나머지 이십육으로 육에서 십육을 뺍니다. 그러면 십이 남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머지로 십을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십을 표현할 때 십을 넘지 않은 가장 큰 수 팔이 있으니까 십에서 또 팔을 뺍니다. 그러면 이가 남겠죠. 그럼 나머지에서 이를 표현하면 되니까 사는 넘어버리지 않습니까? 이는 적당하죠. 그러면 이에서 당연히 이를 빼면 영이 되겠죠. 그럼 그래서 여기는 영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나요? 전 이런 식으로 십진수인 구십을 이진수로 빠르게 변환했던 것입니다.